개.
괴물, 괴물이죠, 괴물.
성냥개인가? 성냥개.
또 안 나오는 거 있으면 뭐 찍으라 그러겠어? 아우, 정신 사나.
나
야, 이런 데다 딱 끓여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 거야. 이래.
이렇게 아저씨 소리네.
어? 무슨 임꺽정인 것 같아. 뭐 그런 소리를 내놓. 네 할 거 해. 가서 됐다. 갈비탕 먹자. 갈비탕 오늘 줘야지. 이거 뭐가 치야 돼. 이거 버려야 돼. 안 그러면 버려야 돼. 아줌마가 잘해야지. 이걸 퍼서 이제 식혀서 또 해놔야지. 천천히 먹어. 이렇게 해란 대로 했더니 내려갔어. 그걸 모르고 그냥 미련하게 사는 거야, 몇 년을. 그 고장 났다고 내버리려고.
아, 진짜 웃겨.
아, 진짜.
너무 부자연스러운데. 와우! 딴 걸.
얘는 알기도 잘 알아. 어디서? 이런 걸.
그리고 살아봐. <laughs> 몇 년.
이제 너무 뜨거우니까 잠을 못 자고 맨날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. 뜨겁지? 아유.
아빠가
사람의 좋다.
안 먹으니까.
아빠는
짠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거 아마 와인에서 퍼스트 맛.
때리지 좀 마시오. 한 해 잘 보냈지 뭐.
소원 빌어.
내년에는 크로우랑 엠버 나오고 가족 건강하게. 아따!
야, 불 치우고.
오! 엄마 오늘은 무슨 수면 시간 뭐 깊은 뭐 잠 시간 그런 거 나오던데 그거 어디서 했어? 아, 엄마 봐봐. 봐봐. 응.
아빠 해. 준비 시작. 조코다 보였다.
그럼 어때?
그러니까 나한테 했겠지.
그래서 내가 아예 삭제해버렸어, 친구를. 조합인 사람 있을 땐 픽을 했는데 그 사람은 아빠보다 조금 작았는데, 그치? 갈비 한 개만 갖고 가도.
음.
갖고 가.
어?
비싼 거 많지.
원이에 10,000원이 넘어?
가지고.
아, 나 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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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. 매운 거 시켜야 돼. 매운 건 알아. 한 19분 정도 걸리면 땡.
국회에서 김 저기 누구야? 또 셋밖에 없잖아.
차기 대권은 절.
너 취향만 몇 개 나와서.
응?